자, 안녕하세요. 만인의 아들입니다. 자, 오늘은 핀테크 보안 솔루션 국내 점유율 1등 업체인 아톤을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아톤이라면 다들 생소하실 텐데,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 기업이 개발하고 있는 서비스 보안 솔루션을 실질적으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바로 통신 3사 본인 인증하는 솔루션, 바로 PASS. 자, 아톤이 개발하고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수많은 민간기업과 공기업들한테도 고객사를 두고 있으며, 핀테크 보안 솔루션 시장은 매년 17% 높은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아톤 PASS 발급 건수는 2020년 2,800만 개를 넘어 올해 21년에는 3,400만 개를 돌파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대한민국 성인이 모두 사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내년부터 마이데이터 사업이 실시되는데, 자, 마이데이터 서비스란 내 데이터 주인은 내가 관리한다 개념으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예를 들어 자신의 데이터를 요청하면, 자, 응용 프로그램에서 모든 금융정보를 한 곳에서 확인할 수 있는 서비스를 가능하게 하는 그런 사업입니다. 특히 이 서비스가 시작되면 본인 인증 확인은 생명이기 때문에 패스의 본인 인증 사용은 점점 많아질 것이 분명합니다. 자, 국내 1위 통신사 SK와 농협과 같이 업무 협약을 체결한 만큼 아톤의 그 위상은 매우 높아지고 있습니다. 아톤 주가가 급등하기 전부터 준비를 했는데, 자, 녹화 시작할 무렵 벌써 주가는 상승 흐름이 나와 현재 큰 수익 중에 있습니다. 자, 아톤은 제 우주소녀 아톤처럼 아마 주가가 날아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모두들 편입해서 다들 큰 수익 내시기 기대하며, 자, 목표 수익률은 대략 제 사상 최대 신고가, 자, 5만원을 돌파할 것으로 장기적으로 보고 있으며, 단기적으로도 35,000원까지는 재차 빠르게 상승이 가능하다. 그래서 단기나 중장기로도 너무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모두들 편입하시기 바랍니다.